제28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룩한 옷을 지어 입혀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모세에게 아론과 아들들에게 거룩한 옷을 지어 입혀라 하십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필요한 옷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신약시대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부분은 영적 지도자에게 주셨지만 보편적인 부분에서는 우리 모두가 오늘 적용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은 거룩한 옷을 지어 입혀라 하는 것입니다. 2절, 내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게 아름답게 할지니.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에게 주어 예배하게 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특별한 부분으로 영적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인도의 선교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한 현지인 여인이 교회에 오는데 옷이 너무 낡았습니다. 교회에 올 때는 제일 좋은 깨끗한 옷을 입으세요 하고 이야기했는데 이 옷이 제일 깨끗한 옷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엄청 가난한가 보다 생각을 했는데 그 여인이 계속 말을 이어갑니다. 저는 원래 부자였는데 보석도 많고 좋은 옷도 많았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 재산을 모두 몰수당했습니다. 만약 예수를 믿지 않겠다 고백하면 다시 재산을 다 돌려받을 수 있는데 가난하게 살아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기를 원한다, 이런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좋은 옷을 입을 수 있는데 예수님 때문에 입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영적인 거룩한 옷을 지어 입혀라 라는 뜻입니다. 자기 재산을 포기한 사람들에게 거룩한 옷을 지어 입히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의 선교사님들, 교역자들 가운데서 좋은 옷을 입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복음 때문에 포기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 레위인들은 부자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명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많은 것을 내려놓은 사람들이 아닐까요? 거룩한 옷을 입혀주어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가 되라 하는 것입니다. 3절 너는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 말씀은 보편적인 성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3절에 보면 누가 그 옷을 만드는가? 지혜 있는 자, 지혜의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 재료는 나오지만 사이즈나 구체적인 모습들은 정확하게 알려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알아서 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거룩한 옷을 지어 입혀주는 삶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 인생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섬기기 위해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와 지혜가 다 다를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그때그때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주시는 대로 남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각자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봉사하여 남을 잘 섬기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12지파의 이름을 기념하라 하는 것입니다. 12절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이것도 성도 모두에게 해당되는 보편적인 말씀입니다. 제사장의 어깨에 12지파의 이름을 붙여서 보게 됩니다. 르우벤에서 시작해서 베냐민까지 12지파의 이름이 기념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억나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지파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는 생소하고 어렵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별로 어렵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왜 붙이는가 하면 나의 직분이 무엇인가, 사명이 무엇인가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 가족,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기도의 범위도 넓혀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는 자리에서 다른 약한 자를 위해서, 우리 구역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 제목이 점점 많아지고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그것이 우리의 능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더 크신 능력을 부어주셔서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되고 여러분에게 사랑의 은사가 되고 또 중보 기도의 사역자가 되는 귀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영적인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영적인 거룩한 옷을 지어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행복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사역과 중보기도자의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